저도 사실은 이제 몇 명하고 독서 클럽을 좀 했고 또 뭐 굉장히 그 CEO들이 모여서 뭐 몇 권의 책을 읽는 뭐 그런 모임도 해보고 했는데 사실 그냥 굉장히 띄엄띄엄 읽거나 한번 훑어보거나 정독을 하기가 되게 어려운 입장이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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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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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 이제 가서 뭐 사람들이 나눌 때 남의 얘기를 뭐 조금 듣고 또 내가 얘기를 하지만 그걸 제대로 이해하지 않고 얘기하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Just Show Up 북클럽은 읽고 올 필요 없으니까 아무도 숙제 <laughs> 부담을 안 느껴서 죄책감 절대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모였을 때 한 챕터를 오디오로 들어야 되니까 뭐 내가 읽고 싶은 것만 읽을 수는 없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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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없고, 없고. 음, 음, 음,
그래서 정말 하나를 완전하게 읽을 수 있는 거, 그리고 이제 sharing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자기가 느꼈던 점을 할 수 있는 거, 이런 거가 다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깊고 정직하고 그리고 뭐 많이 읽을 수 없어도 굉장히 좀 제대로 읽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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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